지금 이 두 개, 지금 인열 강도를 지금 테스트 하려면 이거 칼집을 내 가지고 찢어야 되는데, 그거를 지금 할 수는 없고, 어차피 소비자가 착용해서 문제가 나올 수 있는 환경이 되는지를 확인하려면은 옷을 보면은 이게 커가지고 어디에 소매도 없고 해가지고 어디에서 크게 이렇게 당기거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굳이 확인하려면 이제 이게 당겨가 실미끄럼 저항도 봐야 되는데, 이렇게 잡아다녀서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. 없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이게 기본적으로 검사할 때 여기도 보면은 특별하게 절개가 많이 없고 커가지고 당기는 현상이 없는데, 굳이 하나가 한다면 지금 이거를 달았거든요. 이거 했을 때 이렇게 당겨질 때에 여기서 문제가 되는지를 확인하면 되는데, 소비자 확인해서 소비자가 착용했을 때 이렇게 심하게 당겨지는 현상이 없겠지만 이렇게 해도 합봉면에 문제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보시면은 그 다음에 바텍인데, 바텍은 이게 칠 때 원단이 이제 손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그 인열 강도에 가장 근접한 그 상태인데, 저희는 이제 미세 바늘을 쓰기 때문에 여기서 찢어지거나 이런 건 없고, 여기도 손 넣었을 때 이렇게 심하게 테스트 했을 때도 지금 합봉 방법에서 여기서 어떠한 문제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인열 강도 그 강도가 낮게 나온 건 아마 이게 그 스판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강도가 낮은 게 아니라 밀려 가지고 유동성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강도가 <laughs> 낮게 나온 것 같고, 실제로 원단이 아마 인장 강도는 굉장히 좋을 것 같으로 생각이 되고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절개면이 일단 없고, 그 다음에 소매도 없고, 그 다음에 품이 크다. 그래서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.